그냥
근데 단전에다 이젠 좀 떠요.
단전이다.
그래, 이젠 나이 들면 떠야 돼.
뜸을 네.
떠가지고 여기 지금 음식물에서 들어오는 공해, 호흡에서 들어오는 공해, 이걸 전부 1년에 얼마씩이 증가되어서니 1년에 얼마를 떠서 그걸 뽑으면 된다.
뭐라고요? 네.
그러면 어려서 피를 그대로 존속한다면 그거 안 늙은 거고, 그대로 존속하지 못하면 중간에 그 잡혈이 많이 개재되면 늙은 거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걸 완전 무결할 수는 없어도 어느 정도 노력하면 돼요. 내가 40 시절에 그 외놈의 손에 당한 어혈을 풀고 다 풀고 나니까 완전히 40이 20으로 돌아가.
40, 그러죠. 다시 환동한다. 다시 아래로 돌아가.
그래 아주 깨끗하게 젊어버려.
그렇지.
네? 젊어버렸는데 그거 이제 그대로만 계속했으면 지금도 그대로 있을 건데 자식들 세상을 볼 때에는 또 안 되거든.
그렇지.
그래서 지금 와서는 지금보다가 더 늙어지면 좋다고 할 수 없는 거에 그땐 아주 뭉그러져 버렸다. <laughs> 지금은 그저 지금에서 비슷이 그저 사는 날까지 밑에 더 살고 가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또, 비록 몸은 조금 어떻게 시퇴할 수 있지만, 정신 상태만은 내가 보기에. 나도 지금 아들이지만, 선생님도 지금 몸은 비록 좀 백발과 조금 연세 있는 것 같지만, 마음만, 난 이 정신만은 좀 늙는 것 같잖아요.
예, 정신이 먼저 늙어요.
예?
훨씬 먼저 늙어요.
배했을 때 배했을 놀 때 놀.
그건 단전 호흡에 밝아야 보조되는데
그렇지.
그 보조가 힘들어요.
그렇지, 않고요.
지금 우리는 단전 호흡을 한다. 몸에 있는 나쁜 피가 받아들이니까, 몸에 있는 나쁜 피가 받아들이니까 좋은 공기 마신다고 하는 자체가 생각뿐이지 그대로 되지 않아요. 간이 좋아지는 식품, 피가 좋아지는 식품, 이걸 내 몸의 피가 지금 어느 정도 조직이 해이해간다.
네.
그걸 어떻게 하면 완전 보충한다. 그렇게 나가면 자연히 빨리 늙지는 않지.
배경이 네.
그거야 좋지. 기공학이니까.
네. 가슴이.
단전 호흡과 기하법을 겸행하는데 그 사람들이 완전 무결하면 안 돼.
네.
이거 아주 그냥 나빠지거든.
그렇지.
그러니 자기들 건강은 좋은데 그 건강을 너무 무리하게 해서 유지하려면 자연히 건강이 올라가다 내려가거든.
그렇지.
내려가기 때문에 한 70대 쌀 먹으면 아주 못쓰게 돼요.
그렇지. 예, 말씀, 맞는 말씀.
형편없어요.
예.
그걸 내가 한 10년 전에 나하고 친한 영감들이 나이 그때 그 영감들 80이 넘었는데 인도 요가 선생님을 모시고 요가한다. 서울서 이제 배우거든. 근데 30대 요가 선생을 모시고 80대가 요가를 배운다. 그 건강이 회복될까? 골병 들 거 아니야. 만약에 80대가 건강을 위해서 당수를 배운다, 유도를 배운다. 그 유도를, 그 낙법을 제대로 하면 80대가 뼈가 바삭바삭 부서지는데 그 낙법이 될 건가? 그거의 답답한 영감들이야.
그렇지.
에? 그래서 한 달 후에 입원하곤 하더니 얼추 다 죽으니까 그러면 싹 치워버리죠. 나라는다고 저 아침마당 쫓아와서 성화야. 그 영감들이 이제 얼추 병원에 들어가면 이제 아무 소리도 없을 기다 했더니 많이 들어간 후엔 다시 안 와. 많이 죽어서. 닭은 대개 여기 총경들이 가거든.
예.
그놈들은 조선 사람을 비슷한 거 죽여서 목을 잘라가면 독립군 잡아왔다고 아주 인정해 주거든.
예.
그 몇 사람만 그렇게 잘라가도, 그 볼일에서 나가는 사람 죽여서 목을 잘라가도 그 사람 머리 몇 개만 잘라오면 봐서 진급직 해주지 않으면 월급 올려주거든.
그렇지.
그러니 서로 악해지는 거라. 저놈이 독립군인지 관동군 촉탁인지 모르고 쏴버리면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숲속에 숨어있다가 새밭에서 한 방 갈기면 죽은 년에 가보면 독립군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그래, 그 꼴이 뭐야 돼요.
아,
그가 카지. 일러달라게 일러주면 여기서 이렇게 고쳐가지고 갈 게 있니? 여기서 싹 나아가겠소. 너 어디서 왔네? 전라도 광주에서 왔지. 광주는 개새끼만 사니? 아, 왜요? 이 개새끼가? 내가 너를 지금 지키면서 밥해 먹이면 고쳐보내? 이 개새끼야. 그러면 저놈의 새끼 저 쥐를 틀어서 여기서 죽여 없애야겠구나. 개새끼. 그럼 그만 가버려. <laughs> 아, 그런 미친 개종지들이 뭐 하나인 줄 알으시요? 근데 이제는 아마 소문이 많이 나갔을 거예요. 그 욕제 영감한테 가서 어서 그 욕 먹는다고.
제가 대통령이면 대통령이지 내가 대통령 할 게 뭐예요? 대통령 개새끼라고 욕하면 욕하지 무슨 필요한, 내게 무슨 필요한 자이야. 뭐 새끼들로. 거기다가 또 그 잘난 것도 또 감투랑 모두 으스대요. 한국의 장관 같은 거 부시한테 가면 부시란 놈 쳐다나 보겠어요? 부시가 내게 오면 쳐다도 안 볼 텐데 여기 장관은 부시가 쳐다도 안 보는 인간들이니 그놈들 두개골이 참 볼만해. 낫긴 나았는데 또 잘못하면 몸살이 또 오거든.
네.
그건 낫는 게 아니라 조금씩 쉬었다 앓는 거지.
네.
쉬어가며 앓는 거 그런 건 좀 힘들고, 힘든 병은 한번 나으면 끝나니까 그게 좋은 거지.
예, 예. 네.
세상에 잘난 사람의 법입니다.
네.
그 옛날이나 오늘이나 법은 잘난 사람의 법이지. 못난 놈은 죽어도 법이 없어요.
네.
대놈이 청나라 때 우리를 죽이고 나와서 항복을 받고 배상금까지 받아가거든.
네.
그러면 그 나라에 가서 그 나라 사람 다 죽이고 항복받고, 그리고 손해는 저가 또 받는다.
네.
지금 미국 놈 봐요. 쿠웨이트 문제로 저는 못쓸 물건 갖다 마음대로 퍼던지고 물건값은 너도 좀 내라, 너도 좀 내라. 그래 모두 걷어들이고, 또 복구비가 얼마다, 넌 복구비를 내라.
네.
두드려 죽여놓고 넌 또 배상금을 내라. 이라크는 지금 폭탄에 맞아 죽어도 배상금을 또 내야 되잖아. 또 가옥이고 뭐 이거 다 파괴하고도 배상금을 내야 되거든. 그 법이라는 건 잘난 놈의 법이지 못난 놈이 무슨 법이 있어요.
그건 맞아.
지금도 노태우는 법이 있거든. 좀 잘못하면 잡아 넣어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는 뭘 시켜놓고도 난 그런 일이 없다 하면 또 이렇고, 그게 현실이요. 옛날부터 그래서 내내 그래요. 난 오늘까지 살긴 살았지만 법이 있다는 말은 말만 들었지 사실은 못 봤어요. 정필이 같은 애들이 지금 편하게 살잖아요. 그게 법 있는 나라요? 안두희 같은 거 그게 다 편해요. 그게
네.
세상에 다 그런 거예요. 지금 전두환이 같은 거 그게 법이라면 그 살아있겠어요? 옛날에 사형했지.
그게 세상이요.
예.
아니, 마늘 저기다 써놓은 대로 구워서 죽염을 찍어 먹으면 협심, 심부전, 심장 판막, 그건 잘 나요.
네, 네, 네,
잘 낫는데.
네,
지금 영감은 나이 들었으니까 잘 날 건지 이제 한번 복용해보라 이거지. 젊은 사람 잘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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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늙은이도 잘 낫는지 그건 예측불허란 말도 있잖아요.
예.
공해 속에 힘들어.
그럼 21분 하루 쉬고 하루 쉬고
젊어서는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18살까지요. 영감 같은 애들이 저 멀리서 나하고 딱 마주서는 시간은 나.
조금만 보시면 뭐, 완전히 좋아지셔요.
요거는
예.
그게 낫는 법이 또 있대요.
졸도가 이렇게 심장이, 예,
진동은 아니, 습관적으로 더 좋아요.
그래서 내가 그거 기적이 있는 줄 알지요.
좀 힘들어서 그래.
그 예수처럼 그렇게
아주 독하네.
그냥 따끔따끔 15초 내지 20초면 따끔따끔할 정도거든요.
철부지 장난 소리는 안 하고, 응? 이런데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선하지,
그러니까, 예.
예수다 뭐다 하면 그 철없는
숙제하고 이편하는 거야.
예, 그리고 집에서 밤마늘을 고추채를 잘 구워서 죽염이라고 있거든요.
소리를 한다 생각하는 거지. 난 진짜니까.
죽염에 찍어서 수시로 복용하세요.
근데 침을 놓으면 그거야 더 잘 되겠지 이런데.
하루 10번 이상 1주일에 복용하시고요.
그러면 내 몸에 있는
이 책을 안 보셨으면 책 좀 보시고요.
이 영역의
책이 좀
숙음에 관한 거.
보충이 뭐 있더냐.
숙정을 가라면 어떤
이 오장육부가 12장부인데 그 내 영역에 대한 보충 12장부의 힘이 또 들어온다.
여기 정규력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영역이 12장부에 나눠 있거든. 12장부에 나눠 있는 걸 순간에 그 12장부에 날아간 그것도 정력이라고 해도 되고 신이라 해도
이 정규력. 하세요, 한번 비슷.
네, 여기에,
되거든.
예, 예.
그런데 거기에 12장부의 신통력이 한데 통일될 때 정신통일이라는 그 장부의 힘을 한데 모아놓은 거야.
이런 거 참고로 하셨어요. 숙음을 어떻게 추는가. 참고로 공부하시면
뭐,
그 순간에 돼요. 그게 영물이라는 거지.
협심증. 이게 심장 갑상선 증상인데 가끔 처방이에요.
그래서 호랭이나 사자나 이런 거
예, 가끔 처방이기
협심증이라면 이제,
그 본 힘쓰는
때문에
동맥경하고 뭐,
거와
좋아져요.
전부 다, 그게요.
마음 놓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힘쓰는 건 괴력이거든.
이거보다 약을 처방해야 돼. 며칠 분이 됩니까?
잘 몰라요.
그건 뜻밖의 힘이거든. 제가 겨누고 힘쓰는 건 몸의
한 달 정도.
이걸 가와가지고, 우리가 다니고,
근본 힘이고, 그래서 내가 근본 영역에 정신이
아니에요. 거기서 편의하시면 거기서 도와주거든요.
산소통하고 심장병환자 가야 되겠네.
갑자기 통일이 됐을 땐 12장부의 신통력이 합성되어 있다.
그럼 요거는, 요거는 뭡니까?
금기사항이에요.
아,
그러면 그 힘이 어디로 가느냐? 이 조명법이라는 게 있거든. 이 대성자의 영역에는 이 우주의
아, 괜찮아.
전화는 여기 잘 안 되고요.
가장 큰 비밀은 다 들어오는 게 조명법이라.
예, 검색창에다가 전화 문의하세요.
조명법인데, 그 이제
하시면 연락이
가상 석가모니가 오백나한 보고 설법을 했다. 그럼 그 설법하는데 그 양반이 그건 말이지 다른 건 없는데 그 양반이 말을 할 때 그 말 자체가 정신을 모아가지고 나오는 힘이라 그게 영역이거든. 그럼 그 말이 아니라 말이 나가는 것이 영역인데 그걸 내가 영파는 있을 수 없다 해서 영의 파동은 안 된다. 그래서 그걸 음파라고도 했거든. 했는데 그게 이제 뭐였냐면 그건 광명분자라. 광명분자라는 건 석가모니 그 말씀한 그건 음파인데 음파선인데 그게 음파선도 광명분자하고 동일한 체계를 세우는 법이 많이 있거든요. 보이지 않는 세계는. 그러면 우리가 그 음파를 지금 여기서 발신한다. 여기서 발신하게 되면 수신기여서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가상 공자님이 제자를 데리고 어려운 이야기를 물으면 대답한다. 그 어려운 이야기를 물으면 대답할 때 그 양반이 어려운 이야기 속엔 실수가 있을까봐 정신을 모아서 가다듬는다. 이게 모으는 게 아니야. 정신을 모아서 대답을 한다. 근데 그 양반은 그거 일러주기 위해서 정신 모아 대답한 거이지. 이걸 멀리 보내주는 건 아니야. 보내주는 건 아닌데 그 정신 모아서 대답해주면 듣는 사람은 거기서 듣고 끝났는데 이 정신 모아서 대답해서 나가는 소리는 그게 음파선인데 음파선은 전파선하고 다르고 전파선은 기계로 수신송신이지만은
이거는 먹어도 괜찮아.
지금 때리는 지금
음파선은 그 영역을 어느 정도 영물이 정신을 모아놓고 이제 발송한 거냐.
대신에 맛있어요.
그 발송에 나가서는 그 신비가 거기에 있거든.
대리는 뭐라고
그래서 가상 왕산악이 거문고를 탄다.
그 약속
정신이 통일되게 되면 그 거문고 소리가 구천에 안 가는 데 없거든. 그걸 학이 구천에서 듣고 어디서든지 듣고 와서 춤을 출 수 있잖아요. 이러니 이게 음파선에 대한 비밀을 보면 이게 제한이 없어. 그래서 거기에 이제 광명분자가 뭐있냐.
아, 이
그 석가모니가 계시다면 그 양반의
이거는 여기 이거 얼마야, 이게?
8,000원.
영역 속에는 모든 우주의 비밀이 다 담겨 있다.
이 음파선이 되겠습니다. 석가모니 계시면
아까는 음파선이고 이거는 광명분자.
강명분자.
광명색소는 눈으로 보는 법이고 광명분자는 그 보이지 않는 힘이 가장 하교자의 천지간의 하나인 영물이면 하교자의 생각하는 생각은 보이지 않는 곳에 가서 조명해요. 똑같은 영물 속에는. 그러면 배우지 않아도 거기서 아무한테 생각이 내게 왔다.
나는 거의 다 하는 이거는 얼마야?
그럼 그 양반 생각하는 걸 이쪽에서도 알거든. 그러니 그건 우리가 볼 적엔 없다고 봐야 되지만 사실은 있는 거예요. 그 옛날에 왕산악이 얘기를 했지만 박연, 박신사도 마찬가지로 그 거문고를 타게 되면 바닷속에 고기들 쓸어와서 모두 좋아하는 거, 바닷속에서 보는 것도 아니고 귀로 듣는 것도 아니고 자연히 그런 그 비밀이 통하게 되어 있으니 통하는 선은 다 있는 거거든.
신기합니다. 신기한 얘기.
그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우리가 여기 앉아서 지금 우리끼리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지만 멀리서 듣고 보는 신의 비밀은 우리한테 없는 게 아니지. 다 있어요.
7월
네, 광명분자 세계에서는 조명선이 있거든.
조명선, 네.
그래, 그건 조명선이야. 그자들은 가만히 있어도 그 정신 속으로서 매역만리 조명선이 통해요. 그리고 우리하고는 다 통하는데 우리는 그거하고 통하지 않거든. 네? 우리한텐 조명선에 대한 조직이 약하지 없는 건 아니야. 그래서 우리도 석가모니 이상의 영물이면 조명선은 똑같아. 우주의 비밀 다 알 거 아니야? 우주 어느 별나라에서 지금 무슨 동물들이 우리 이 얘기를 듣고 있다. 우리를 웃고 있다. 그거 다 알고 있지. 그래서 석가모니 같은 머릿속에서는 구천에 빠짐이 없이 다 통하고 있지. 통하고 있는데 그게 말하게 되면 광명분자 세계엔 조명선이 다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어느 영역이고 조명되는데 이 약한 영역엔 비추질 않거든.
예.
약하니까. 그게 지금 뭐였냐 하게 되면 수화기가 아주 시원치 않은 소리 안 들릴 거 아니야? 그건 마찬가지지.
예.
마늘이 나이 많은지 그 뭐 조금이라도 더럽고 많은 힘들이지 않고 고칠 수 있으면 고치면 더 좋지. 그 마늘 구워서 쓰면 심장병 고치는 건 둘째고, 그 오줌토에 좋아지는 건 누구도 좋아져요.
맞습니다.
그건 만 사람이 다 좋아져요.
저는 저기 계속
90 늙은이가 오줌 싸게가 그 계속 먹고서 오줌 안 싸요.
해야
누구도 안 싸요. 어린애기는 물론 잘났고.
하루밤에 3번, 4번, 5번까지 오줌을 놓던 분이 합천에 그 저기 김성희 씨가 쌤 말씀도 가가지고 마늘하고 죽임하고 먹고 한 번도 못 된다고요. 어쩌면 또 두 번 놓을 수 있고. 그게 얼마나,
아니, 그 얼마간 먹느라면 한 몇 달 지난 후엔 하루에 몇 번 누울 수 있어요.
그게 말이야. 그게 얼마나 효과적이냐.
내가 지금 혹 이 얘기하다 잊어버리고 소변을 민기는 때 있거든? 그럼 보통 민겨가지고 좀 소변이 급하다고 생각할 때가 오는 때엔 10시간이 좀 더 돼.
<laughs>
<laughs> 그런데 하루 저녁에 5번 일어나니까 잘 수가 없어. 잠이 들다가 말고 들다가 말고 그 이튿날 보내서 결릴 수 없거든. 에이, 빌어먹을 거 할 수 없다. 나도 이제는 약을 좀 신세져야지 하고 그 마늘 지금 저 구워놓은 거. 그걸 계속 먹지요. 먹는데 가만히 보니 어떤 때는 좀 잊어버리고 하다 보면 아침에 밤에 이제 잘 적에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는 거지만은 아침을 먹은 걸 가장 9시에 먹었는데 새로 몇 시까지 갔다. 그럼 그걸 계산해 보면 10시간을 안 두고 결린 거라. 그건 도저히 있을 수 없거든.
저는 혈액형.
밤에 9시 유수를
혈액형. 혈액형.
혈액형은 O형입니다.
9시
O형이고 나는 저 71 12생.
예.
유수를 듣고서 잠을 들어가지고 아침에 7시에 일어나도 무사해. 그런 건 상당히 그건 오래가요.
혈액형 O형이라서 하루 뜨고 하루 거르고 하루 뜨고 하루 거르고 그런 식으로 뜨는 기간이 해주시고. 예. 정중에 식품 뜨는 거
아니, 그건 심부전이나 협심이나 이런 건 마늘이 잘 나요. 그 나이 들었다는 것 뿐이지 한번 해봐요.
예. 같은 거예요.